음. 수능 특강 영어 테스트 삼입니다. 삼의 삼 번이요. The march toward having more autonomous decisions made on our behalf. 어, on one's behalf는 뭐뭐를 대신해서야. 즉 우리를 대신해서 made 만들어진이죠. 만들어진. 아, 여기서는 사역동사구나. 미안해요. 이렇게죠. 음. 자, 더 많은 자동적인 결정들이 만들어지도록 만들어지도록 하게 하는 쪽으로 하는 이런 하, 만들어지는 쪽으로 향해서 나아가는 것은, 우리를 대신해 이렇게 나아가는 것은 어, inevitable, 피할 수가 없습니다. 즉 앞으로 우리 대신에 더 많은 자동적인 결정을 해주는 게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소리죠. 이 문제는 nevertheless, 자, 연결사가 나올 수 있는 지문이니까 잘 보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re undoubtedly will be situation, 아마 의심할 여지 없이 의심할 여지 없이 이런 상황이 있을 겁니다. In which 보이죠? 그래서 in which는 where이야. 이 상황에서 a decision, 이 결정이 is statistically reasonable, 통계적으로는 굉장히 합리적이지만 그 결정이 틀릴 수도 있는, 통계적으로는 합리적이지만 틀릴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거래요. 분명히 합리적이지만, 통계적으로는 합리적이지만 틀릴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거래요. 자, 볼게. If you recommend the wrong movie to watch. 자, 만약에 네가 조언해. 그거는 예죠. 잘못된 영화를 보게 될 잘못된 영화를 네가 딱 조언했다면 그것이 파괴적이진 않아요. 그러나 그러나 이거 삽입하세요. 그러나 그리고 연결사 보이죠? 문장 삽입 보이고. 그러나 만약에 그 알고리즘이 is making a life or death decision thousands of millions of times, 수천 번 혹은 수백만 번 생사, 생명이나 죽음의 결정을 만드는 것이라면, 즉 이런 거겠지. 예를 들어서 비행기에 탑승한 것은 안전하다라는 알고리즘 판단을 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이 판단이 가끔 틀릴 수도 있겠죠. 비행기가 추락할 수도 있으니까요. The model, 그 모델은 will be wrong on occasion, 이따금씩 틀릴 거예요. 그렇지? 비행기에 탑승하는 걸 예를 들면 될 수 있겠죠. Perhaps, 어쩌면 the benefits, 이 이득이 far, 훨씬 outweigh, 뛰어넘을 겁니다. The potential for errors, 실수할 가능성보다 이득이 훨씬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이런 자동적으로 판단하는 게 이 자동적으로 판단하는 게 실수할 가능성보다 이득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그 알고리즘은 이제 infinitely, 무한하게 better, 더 좋을 수도 있죠. 어, 어, than a human at making the decision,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인간보다 더 잘할 수도 있겠죠. 또 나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장도 삽입할게요. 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for some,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 who is impacted by an emotional outcome made by an unemotional decision maker, 비감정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에 의해서, 즉 이거 컴퓨터죠. 컴퓨터에 의해서, 컴퓨터 같은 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감정적인 결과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사람에게 있어서는요. 이것은 will undoubtedly 반드시 be insufficient겠죠. insufficient야. 어휘 주의하세요. sufficient 아니야. 굉장히 불충분한 위안이 될 겁니다. 이거 문장 삽입할게요. 자, 이거 이거 예를 들면 어떡할까요? 자율주행 차량이라고 합시다. 자율주행 차량이 있는데 이거는 이게 바로 이 감정이 없는 거죠. 어, 감 자율주행 차량이 어린이와 노인을 마주했을 때, 마주해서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심했을 때, 자, 노인과 어린아이의 기대 수명을 딱 비교했어. 그래서 아, 노인을 죽여도 되겠구나. 그래서 어린이의 생명을 존중한 세상의 경우 노인의 생명 존엄성이 희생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그 노인의 가족들은 그 가족들은 이러한 결과에서 감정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겠어요. 그러므로 아무리 정확한 계산에 따른 알고리즘에 의한 어쩔 수 없는 결정이다 하더라도 그렇게 위안이 되지는 않을 거다. 뭐 이런 말이겠죠. So 그래서 in the future 미래에 as we think about that ethical implication, 이거 빈칸할게요. 그 윤리적인 영향 영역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of handing over complex decision to an emotional algorithm, 비감정적인 알고리즘에게 복잡한 결정을 건네는 건넸을 때, 넘기는 일에 이런 윤리적인 영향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어떤 알고리즘이니 that base their decision on the laws of probability, 단순한 가능성의 법칙에 그들의 결정을 기반으로 하는 이런 알고리즘에 우리가 그 알고리즘의 이런 복잡한 결정을 넘겼을 때 we need to ask ourselves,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죠. 자, 확신하는가? 뭐 이렇게요.